아무도 아무렇지 않았다.
하늘이 파랗고 구름이 하얗다. 엄마 손을 잡은 아이가 사거리 모퉁이에서 왼쪽으로 돈다. 나뭇잎 바스러지는 소리가 난다. 뒤를 쫓는 그림자가 흩어진다. 버스가 여전히 오지 않는다. 신호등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사람이 멈추고 사람이 건넌다. 손에 든 빵에서 양배추 조각이 떨어진다. 노란 리본이 바람에 흔들린다. 코트 단추를 여민다. 숫자가 줄어든다. 성실한 사람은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작은 언쟁이 있다. 아직 시작하지 않은 연인처럼 완료될 예정이었다. 모퉁이에 걸린 구름 위로 판박이 스티커를 붙인다. 자꾸만 무너지는 날이었다.
이게 어떠한 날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이 날에 대한 기억을 얘기해 주시면.
어, 이게 코로나가 같이 시작되었던 이천이십 년 삼월 무렵이었습니다. 도서관 상주 작가로 머물면서 도서관 되게 따뜻한 곳에서 바깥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음, 창밖에 보이는 그 풍경들이 너무나도 평화로웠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 그 다음 달은 세월호 육 주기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었는데요. 모두, 모든 것들이 다 뒤엉키고 힘들었던 어떤 시기를 지나서 너무나도 평화로운 그 모습을 봤을, 보았을 때 뭔가 균열을 느꼈습니다. 음, 이렇게 아무도 아무렇지 않은 날들이 이어져도 되는 것일까? 이렇게 평화롭고 따뜻하게 보내도 되는 것일까? 라는, 음, 의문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바깥 풍경을 바라보았는데 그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 풍경들이 저에게는 음, 나 스스로를 무너지게 만드는 어떤 것처럼도 느꼈습니다.
표현하시는 게 다르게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보시면, 보면 이제 반박의 스티커라든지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되게 소소하고 일상적인 것들이잖아요.
예. 예.
그게 시인님이 추구하시는 글의 방향인가요?
예, 제가 쓰는 시의 방향은 일상적 풍경입니다. 그 풍경들이 음, 객관적으로 보여지는 그 풍경을 제가 그것을 글로 썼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쓰는 시가 그런, 어, 주관적인 어떤 감정은, 어, 한두 문장으로만 제시를 하고 나머지는 누구나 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객관적 풍경 속에서 놓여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시들을 쓰고 있습니다.
세월호가 이제 곧 있으면 구죽인데요. 음, 시인님한테는 세월호가 어떤 의미가 있어요?
사람을 무너지게 만드는 어떤 기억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누군가는 갖지, 갖지 못할 어떤 시간들을, 어, 저는 계속 지속해서 가지고 가고 있는 거잖아요. 어, 이것은 세월호만이 아니라 얼마 전에 있었던 이태원, 이태원 참사에서도 비롯되고 그것만이 아니라, 어, 그냥 뭐 비정규직 노동자의 죽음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접할 때마다 내가 잘 지내고 있는 이 세계가 나한테만 좋은 건가? 어, 모두가 다 평화롭고 행복하게 지낼 수는 없을까? 정말 아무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는 어떤 세상이었, 세상이면 안 될까? 라는 그런 질문들, 그리고 그런 물음에 대한 어떤 답들을 찾아가게 만드는, 어, 사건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